봄이 잠시 주춤하긴 하지만 그래도 마음은 벌써 꽃길을 걷고 있는 것 같은데요. 부지런하신 분들은 벌써 몇 달 뒤에 여행을 계획하고 또 예약하고 계시기도 합니다. 혹시 여행은 남의 얘기 같다, 혼자 가면 외로워서 싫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싱글들 계신가요? 좋은 분과 함께 떠나지 못한다면 여행지에서 좋은 분 만나시면 되죠. 투어닷컴에서 여행 데이트 상대를 찾아보세요. 여행과 데이트를 결합한 신개념 만남 서비스를 제공하는 투어닷컴은 여행지에서 멋진 만남을 원하는 싱글들을 위해 투어 매칭을 진행합니다. 이번에 투어 데이트 신청을 하신 분은요, 웹디자이너로 활동하는 사십 세 여성입니다. 크고 맑은 눈이 매력적인 이분은 평소 자기 관리를 잘해서 피부, 몸매가 좋고요. 십 년은 젊어 보이는 동안 외모라고 합니다. 프리랜서라서 시간을 유연하게 활용할 수 있어서 hot place, 맛집 이런 데가 있으면 꼭 가볼 정도로 재미있게 싱글 라이프를 즐기고 있는데요. 함께 여행하고 맛집 다니던 절친이 작년에 결혼을 해서 부쩍 외로움을 많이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친구 없이 혼자 다니려니 재미도 없고 초라해 보이기도 해서 최근 몇 달 동안은 아무 데도 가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사십 세가 되고 나니 자신을 좀 더 소중하게 아끼고 싶어졌고 그래서 데이트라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투어 데이트 신청을 하게 됐다고 합니다. 얼마 전 업무차 들렀던 은평 한옥마을이 참 좋았다고 하는데요. 그때는 바빠서 그냥 왔는데 한옥 박물관, 둘레길, 한옥 스테이 등 해볼 게 참 많아서 다시 가보고 싶다고 합니다. 날짜는 오월 십구일, 장소는 은평 한옥 박물관입니다. 여행 일정은 조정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운동화 신고 편한 복장으로 만나서 함께 둘레길 걸어보시는 거 어떨까요? 이 여성과 은평 한옥마을에서 만남을 원하는 남성의 신청을 기다립니다. 투어닷컴의 프로필 등록과 일 년 회비 이십 불을 결제하시고요. 방문 일정, 만남 가능한 날짜를 적어 신청하시면 됩니다. 신청하신 분들 중에 잘 어울리는 남성이 추천되고요. 서로의 프로필을 보시고 두 분이 만남 수락과 함께 삼십 불을 결제하시면 연락처가 교환됩니다. 그럼 은평 한옥마을에서 만나 데이트하시면 되는데요. 가입비 이십 불은 가입기간 동안 만남이 한 번도 이루어지지 않으면 돌려드립니다. 기본적인 인증 절차를 거쳐 가입하신 분들이라서 믿고 만나실 수 있습니다. 좋은 분 만나면 꼭 가야지 했던 곳, 투어닷컴에서 멋진 만남 이뤄보시기 바랍니다.